어디시라고요? 아, 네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아, 네, 불러주세요. C H A E 맞으실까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전화 받았습니다. 아, 네, 오늘 오전 중으로 아마 끊어주실 거예요. 네. 지금 바빠 죽겠는데 손님 택배 차지해서 지금은 보드마카 사러 가는 중. 파란색이랑 검정색이 다 떨어져가지고. 안녕하세요. 보드마카 블랙이랑 블루랑. 아, 네, 여보세요. 저 혹시 중앙관서실까요? 아, 그 팩스 들어온 걸 봤는데 지금 형장명이랑 이제 법인명 같은 정보들 네, 거의 안 보여가지고 혹시 다시 한 번만 작성해서 보내주실 수 있나요? 아, 그럼 제가 이거를 메일로 하나 보내드릴게요. 아, 어, 메일 주소 한 번만 불러주실 수 있나요? 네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이쪽으로 해서 다시 보내드릴게요.
안강건설이요? 오늘 발행해드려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, 네, 오늘 날짜로 발행해드릴게요.
커요?
아메리 샀어?
네, 아메리카.
아, 나 라떼 두 잔 틀려면 <laughs> 한잔 먹여주네.
잘 먹을게요.
어.
지난번 영상에서 카페 들릴 때마다 디저트가 없었다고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해당 영상을 확인하고 커피사피엔스에서 택배로 쿠키를 보내주셨더라고요. 제가 갔던 매장이 저희가 다 직장인들이라 그런지 금방 품절되는 매장이었나봐요. 쿠키는 실온에서 오 일, 냉장 칠 일, 냉동 십사 일까지 가능하대요. 이번에 출시된 하프 쿠키인데 베스트셀러 쿠키로 모아 작은 사이즈로 판매한대요. 무화과 호두, 뉴욕 초코, 말차 마카다미아, 약과 쿠키 이렇게 네 개 있어요. 얼그레이, 황치즈, 티라미슈, 로투스, salty 캐러멜, 무화과 크림치즈 쿠키. 점심 먹고 후식으로 약과 쿠키 먹으려고요. 버터바에 약과 두 개가 올라와 있어요. 온통 다 약과 맛이었고 냉장 보관 후 바로 먹어서 그런지 살짝 프로틴 도넛 먹는 느낌이 있었지만 꾸덕한 거 좋아하는 저로서는 괜찮았어요. 우유보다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먹는 걸 추천해요. 샤워 후 누추한 모습이라 죄송해요. 지금 먹고 있는 쿠키는 뉴욕 초코 쿠키예요. 일반 초코 쿠키로 생각해서 많이 달달하겠거니 생각했는데 안에 견과류도 들어있어서 달지만은 않아서 좋았어요. 톱 쿠키, 톱 쿠키, 빠빠빠라빠. 톱 쿠키, 톱 쿠키, 톱. 오늘도 알바 가는 길.